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daddassi입니다. 아카데미 시즌이 돌아오면서 여러 작품성 있는 영화들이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영화가 바로 리코리시 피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PTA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많은 팬을 가지고 있는 폴 토마토래. PTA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많은 팬이 존재하는 폴 토마스 앤더슨 감독의 작품으로 이번에는 비교적 가벼운 이야기를 다룬다는 점에서 감독의 입문작으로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관객분들은 이 영화를 보고 나온 뒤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실제로 저는 영화를 보고 나온 뒤에 관객분들이 나오면서 어떤 이야기를 할까 이런 걸 좀 많이 엿듣는 편입니다. 그런 반응들이 이제 생생한 반응들이죠. 실제로 리코리시 피자 같은 경우는 보고 나왔을 때 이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걸까? 라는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은 그런 질문들이 뭐 부정적인 어조가 아니라 영화는 볼만한데 그래서 이 영화는 뭘까? 약간 이런 궁금증이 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궁금증이겠죠. 사실 저도 영화가 끝난 뒤에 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대부분의 작품성 있는 영화들이 영화를 본 직후에는 크게 인상적이지 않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 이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영화를 볼 때는 느끼지 못했던 무언가를 발견하게 되는 순간이 분명히 발생합니다. 이 영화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번 영화를 통해서는 리코리시 피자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제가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서 그런 메시지에 대한 저의 생각까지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렇기에 당연하게도 스포일러가 포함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스포일러를 포함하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겠습니다만 이게 표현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표현되는 부분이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스포일러를 접하고 영화를 보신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더불어 이 영상을 통해서 다양성 영화의 문턱을 낮추는 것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선 이 영화를 보고 난 뒤에 애매함이 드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가장 특징적인 것은 신인의 캐스팅이라는 것입니다. 주인공인 알라나 하임은 하임밴드라는 자매 밴드의 일원이라서 이 밴드의 존재를 아는 분들이라면 그녀가 익숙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극중에서 그녀의 가족으로 등장한 인물 모두 실제 그녀의 가족이라는 점은 이 영화의 흥미로운 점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영화 모르고 영화를 봤는데 너무너무 닮아서 진짜 가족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가족이었습니다. 자, 또 다른 주인공인 쿠퍼 호프만 또한 신인 배우입니다. 결론적으로 두 배우 모두 이 작품이 첫 연기 도전이라는 점에서 조금은 특이한 작품이다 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영화의 두 주인공이 모두 연기를 처음 하는 인물이라는 것이죠. 자, 즉 영화를 보는 이유 중 하나인 배우를 보기 위함이라는 이유의 의미가 조금 흐릿해진 것이 하나의 원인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또 다른 이유는 극중 인물들에게 자신만의 뚜렷한 무언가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분투와 같이 대부분 영화 속 극중 인물들은 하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움직이고 영화의 마지막은 그 목표를 이루는 것에 인물이 성공했냐 실패했냐로 결론 내리고 끝맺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리코리시 피자의 결말은 무언가 목표를 이루는 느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나마 그들의 목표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일 것 같은데 영화의 결말부에는 두 사람의 사랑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확신도 안 생기고 그렇다고 이들의 사랑 이야기가 이렇게만 끝날 것 같지는 않은 갈등을 임시 봉합한 정도의 느낌으로 결말을 맞이합니다. 즉, 이 영화가 끝난 이후에 이들이 행복하게 살까? 라는 의문을 던졌을 때 안 그럴 것 같은데? 라는 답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본 관객들은 결국 이들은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일까? 라는 물음과 그래서 이 영화가 뭘 말하는 거지? 라는 두 가지 물음에 대한 답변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인 것이죠. 즉, 영화가 일관된 톤으로 무언가를 이야기하지 않고 뭔가 오락가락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진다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반대로 생각하면 그 혼란 속에서 규칙을 찾는다면 이 영화가 말하고 싶은 것이 분명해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것을 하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이야기들은 정답이 아닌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이며 같은 방법으로 분석을 하더라도 다른 결과와 다른 해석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뭐 제가 이렇게 했으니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의 예시를 제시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서 이야기한 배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영화가 주연 배우를 신인급 캐스팅으로 진행한 것과는 다르게 조연에서는 기성 배우 중에서 주조연급 혹은 A급 배우를 캐스팅하였습니다. 기존 영화들과는 전혀 반대되는 캐스팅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영화가 이런 선택을 한 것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가버나움이라는 영화는 법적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아서 보호받지 못하는 난민 아이들의 이야기를 위해서 실제 난민 아이를 캐스팅하였고, 실제 캐스팅된 두 아이는 칸 영화제의 초청을 받고 참석 일주일 전까지 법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아이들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영화의 캐스팅만으로도 많은 의미를 내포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리코리시 피자가 가버나움만큼 무거운 주제를 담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신인 배우를 캐스팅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주목하고 있던 이야기는 아니라는 것을 어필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된다는 것이죠. 뭐 직접적으로 등장하지는 않더라도 간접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극중에서 표현되는 신세대와 기성세대의 차이를 보여주기 위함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첫 번째 이유와 같은 맥락에 있긴 합니다. 결과적으로 새로운 얼굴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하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점과 새로운 인물의 이야기라는 것을 더욱 강조하기 위한 수단이 된다는 것이죠. 자, 이제부터는 이 영화의 규칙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규칙을 찾는 것은 간단합니다.
여러 에피소드에서 느낄 수 있는 하나의 공통점을 찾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반대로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 에피소드에서 느껴진 차이점들을 하나씩 소거하는 방식으로 전개가 가능할 것입니다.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얻을 수 있는 결론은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수단화하는 어른들, 위태로워 보이는 아이들의 행동, 책임지지 않는 어른, 책임지는 아이들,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극중에서 등장하는 어른들은 두 주인공에게 여러 부탁을 합니다. 물론 주인공들에게 기분 좋은 제안도 있고 두려움에 떨게 하는 제안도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인상적이었던 것은 숀 펜이 연기한 잭 홀든과 관련된 에피소드입니다. 극중에서 언급되는 도곡산 다리를 외치는 장면이 있어서 인상적인 것도 있겠지만, 참고로 이 도곡산 다리라는 것은 실제 존재하는 영화를 모티브로 한 것인데 이 이야기는 뒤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잭 홀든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제가 이 에피소드가 인상적이었던 이유는 이 영화의 스탠스를 대표하는 장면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알라나가 자신의 기행을 함께할 것을 제안합니다. 알라나 입장에서는 그런 그의 제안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그 제안이 싫지 않은 눈치였죠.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잭 홀든은 알라나에게 과거 자신의 파트너였던 그레이스 켈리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레이스 켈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이야기가 쉽게 와닿지 않을 수가 있는데, 이 이야기를 한국의 상황으로 대입을 해보자면 정우성 배우가 어느 날 여러분에게 내 머릿속의 지우개의 손예진이 되어달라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마치 이제 정우성 배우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라고 한 것과 비슷한 맥락이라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흔쾌히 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 게리의 질투심을 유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사실 이 두 번째 이유가 더 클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이 사랑인 듯 사랑 아닌 사랑 같은 그런 사이로 표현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그런 상대를 자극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상대의 질투심을 유도하는 것이겠죠. 그렇게 그녀는 잭 홀든과 함께 영화의 한 장면을 재현하기 위해서 그의 오토바이 뒷자리에 오르는데, 출발하기 직전에 무언가 말을 꺼내려다가 오토바이가 출발하게 되면서 알라나는 오토바이의 뒤로 떨어지면서 넘어지게 됩니다. 멀리서 그녀를 질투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던 게리는 그런 그녀의 모습을 보고 바로 달려가죠. 하지만 잭을 포함한 다른 사람들은 그런 그녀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의 기행을 마친 잭은 사람들의 환호에 취하기 바쁜 상황이었죠. 여기서 이 영화가 말하고 싶은 부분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그들을 신경 쓰는 것은 서로밖에 없다는 것이고, 다수의 어른들은 그런 그들을 살피지도 않을 뿐더러 유명한 배우의 기행에 환호하기 바쁘다는 것입니다. 자, 이후에 등장한 장면은 조금 더 의미 있게 다가온 것이, 그런 기행 뒤에는 소방수까지 출동해서 뒷수습을 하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자, 한편으로는 유명하고 권력 있는 누군가가 자신의 기행을 책임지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는 것을 은유적으로 보여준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거기에 더불어 이 영화의 활용점정은 영화의 마지막 부분인 웩스입니다. 알라나가 그의 선거사무소에서 일하게 되면서 웩스라는 인물은 이 영화에 등장한 어른들 중에서 가장 정상적인 인물로 그려지는 듯 했습니다만, 영화의 마지막은 결국 그도 알라나를 이용한 그런 인물이었죠. 그가 알라나에게 연락을 하여서 식사를 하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혼자 오라고 하죠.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알라나는 그가 데이트 신청을 한다는 것으로 생각을 하여 그 자리에 갔겠지만 실상 그가 알라나를 부른 이유는 자신이 동성애자임을 감추기 위해서 자신의 남자친구와 함께 집으로 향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그녀는 웩스에게도 이용당한 것이죠. 자, 그리고 그녀가 웩스의 남자친구와 집에 도착했을 때 두 사람은 비슷한 감정이 들었을 것입니다. 웩스에게 이용당했다는 배신감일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 알라나는 게리밖에 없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녀는 게리를 찾아갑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사랑은 결실을 맺는가 싶었지만 영화는 끝까지 두 사람에게 관심을 주지 않습니다. 게리가 자신의 가게에서 알라나와의 사랑을 외치는 장면이 나오지만 그 안에 있던 그 누구도 그의 외침에 집중하지 않고 그녀 또한 그런 그의 외침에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켜본 관객들 또한 두 사람이 평생 서로 사랑할 것이라는 확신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할 것입니다. 즉, 두 사람의 사랑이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이 영화가 애매하게 느껴지는 포인트입니다. 두 사람의 사랑이 명확한 결실을 맺은 것으로 보이지 않기에 영화가 끝나도 그 마무리가 애매하게 느껴진다는 것이죠. 다른 시선으로 본다면 이런 영화의 태도가 의도라고 볼 수도 있을 것이고, 그렇다는 것은 이것 자체가 영화의 메시지라고 해석해볼 여지가 있다는 것이죠. 위태로운 그들의 사랑 이야기가 이 영화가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게 됩니다. 최근에 방영을 시작한 TVN 드라마 25, 21에서 인상적인 대사가 하나 있습니다. 미성년자를 법적으로 보호해야 한다는 것은 그들의 상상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남주혁 배우가 했던 대사인데요. 처음 들었을 때는 이 말이 선뜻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이후에 설명을 듣게 되면 조금 이해가 됩니다. 상상력이 부족해서 상황이 어디까지 나빠질 수 있는지 상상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자, 개인적으로도 이 이야기가 상당히 설득력 있게 다가왔습니다. 어른이라는 것은, 성숙하다는 것은 이 세상에 나쁜 사람이 얼마나 많고 그 이야기가 다른 세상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영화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보여주는 인물이 브래들리 쿠퍼가 연기한 캐릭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는 게리에게 살해 협박을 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게리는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듯하죠. 만약 그런 이야기를 들은 어른이라면 조용히 물침대를 설치하고 후다닥 자리를 떴을 텐데 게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의도적으로 물을 흘리게 되고 의도적으로 그의 차 앞유리를 파손시키는 행동을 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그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어떤 집에 설치기사로 방문했다고 했을 때 이 고객이라는 사람이 우리 집에 뭐 티끝 하나라도 흘리고 가면은 내가 너 죽을 줄 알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복수를 할까요? 일단 내 생명 부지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런데 극중 게리는 그런 어른들의 생각과는 조금 반대되는 행동을 했다. 어떻게 보면 무모한 행동을 한 것이다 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객들은 그들에게 정을 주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들이 하는 행동들이 뭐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공감은 안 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주인공의 행동을 마음 편하게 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기름이 없다고 후진으로 언덕을 내려가는 행위도 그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무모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야, 저러다가 사람 한 명 죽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자칫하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거기까지는 생각하지 못하기에 큰 고민 없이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고, 앞에 저지른 사고 때문이라도 이것을 빨리 벗어나야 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저지른 행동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상상력이 부족한 미성년자는 자신의 사소한 행동이 낳을 파장이 얼마나 큰 것인지 쉽게 상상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미성년자들에게 뭐 클럽에 가지 마라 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뭐 미성년자 입장에서는 아니 뭐 춤추고 술 마시고 담배 피우는 건데 왜 우리를 못하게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른들 입장에서는 조심해야 될 게 그게 아니죠. 차라리 술 마시고 춤추고 담배 피고 하고 나왔으면 다행이지, 그 외에 이상한 어마어마한 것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것이겠죠. 자, 그렇기에 그들은 어른들의 보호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왜 가면 안 되는지 설명해 줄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위험한지 이야기해 줄 어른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 공개 예정인 넷플릭스 드라마 소년 심판 또한 비슷한 맥락에 있는 이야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들은 순간의 감정에 의해서 뭐 저지른 범죄일 수 있겠지만 그것이 어떠한 결과를 낳을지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그래도 극중 인물 중에서 그나마 주인공에게 정이 가는 이유는 행동은 철없게 보인다고 하더라도 극중 인물 중에서는 가장 책임감 있어 보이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성인 보호자 없이 혼자 행동할 수 없는 게리를 위해서 알라나는 보호자가 되어주기도 하고, 그런 알라나 덕분에 게리는 자신의 사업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자신의 동생을 책임지기 위한 책임감도 포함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라나가 선거 사무실에서 일하면서 우연히 듣게 된 정보로 인해서 사업을 하는 장면을 보면서는 사업가 기질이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정보를 이용해서 돈을 벌 생각을 했다는 것은 게리가 미성년자가 아닌 성인에 가까운 모습이죠. 그런 그를 믿어준 알라나가 없었다면 그는 사업을 하지 못하는 인물이었을 겁니다. 이런 게리의 모습을 정리해보면 어른들의 보호를 받지 못한 아이들의 특징이 두드러지는 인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제적으로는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것에는 상당한 능력이 있는 인물로 그려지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감정적인 대처가 등장하기도 하고 아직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본인이 저지른 일이 얼마나 큰 잘못이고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키는 일인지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직접 겪어봐야 아는 일인데 사실 이런 범죄들 다 겪으면서 살면은 내 몸이나 뭐 내 상황이 여의치가 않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겪어본 어른들의 교육으로 인해서 생기는 도덕과 관련된 혹은 범죄와 관련된 교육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내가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그런 범죄의 피해자가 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겠죠.
즉, 게리라는 인물은 미성년자이긴 하지만 어른의 특징과 미성년자의 특징이 섞인 상당히 복합적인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알라나는 나이는 성인이지만 스스로 무언가를 해본 적은 없기 때문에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리를 매력적으로 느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사람의 케미가 상당히 뛰어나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사업적인 수완을 가지고 있는 게리지만 미성년자 신분으로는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명확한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성인인 알라나는 법적으로 성인이기 때문에 비교적 자유로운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게리가 미성년자로서 하기 힘든 일을 알라나가 대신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대표적으로 운전이 그것이겠죠. 자, 반대로 알라나가 부족한 추진력이나 사업적 수완은 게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함께 한다면 상당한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두 사람에게 부족한 것이 바로 범죄에 대한 둔감함일 겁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미성년자가 보호가 필요한 이유가 되겠죠. 자, 관객들이 주인공의 정을 주기 어려운 것이 이들이 하는 몇 가지 행동들이 은근히 불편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무의도적으로 물을 흘리는 행위거나 타인의 차량을 파손하는 행위, 대형 트럭으로 높은 언덕을 중립기어를 두고 브레이크도 밟지 않고 빠른 속도로 내려오거나 선거사무소에서 얻은 정보를 통해서 이익을 얻는 행위 등은 법적으로나 사회적으로는 하면 안 되는 행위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을 보호해줄 누군가가 있었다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감독은 이들의 위태로워 보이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두 사람이 위태로워 보이는 가장 큰 이유는 서로에 대한 질투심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화를 보는 내내 두 사람은 사귀는 사이가 아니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에게 질투를 하고 있습니다. 게리가 알라나에게 왜 나에게는 가슴을 보여주지 않느냐라는 대사도, 그리고 알라나가 게리에게 가슴을 보여준 것도 서로에 대한 질투, 그리고 상대방을 떠나보내지 않으려는 마음들이 얽혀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것이겠죠. 남녀 사이에서 남자가 먼저 관계를 요구를 했는데 여자는 하기 싫은데 응하지 않으면은 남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할까봐 관계에 응했다라는 이야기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야기와 비슷한 맥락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여기서 본인이 싫다면 싫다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고, 그것이 싫다고 해서 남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했다면 어쩌면 잘 헤어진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직 어린 친구들 입장에서는 연인과 헤어진다는 것이 더 무겁게 다가오는 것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어른들이 잘 알려줘야겠죠. 자, 이쯤에서 정리를 하고 좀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이 영화가 애매하게 느껴지는 가장 큰 이유는 뚜렷한 목표나 일관된 행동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화의 초반에 등장한 각 인물들의 목표나 방향과 영화의 마지막에 인물들이 존재하는 위치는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곳에 있기 때문이죠. 거기에 각 인물들이 지속적으로 등장하여 주인공과의 유대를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단편적으로 등장하는 인물들이 다수이기 때문에 일관성이 부족해 보이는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이 영화에는 작은 일관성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앞서 이야기한 내용들일 것이고 그 이야기가 영화의 메시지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카데미 후보에 올라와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이 수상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크게 수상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사실 아카데미 후보작을 모두 본 것은 아니지만 수상작을 볼 때 느껴지는 그 무언가가 없습니다. 뭐 그나마 받는다면 각본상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그 무언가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뭐 설명하기는 조금 어렵긴 하지만 야 이거 직감적으로 야 이건 상 받겠다 하는 영화들이 있거든요. 야, 이 영화에서는 그런 느낌이 조금 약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다른 후보작들을 다 안 봤기 때문에 조금 더 보고 한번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영화 리코리시 피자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극중에서 언급되는 도곡산 다리는 극중 인물인 잭 홀든의 모티브가 되었던 윌리엄 홀튼이라는 배우가 주인공으로 출연했던 1954년에 개봉했던 원한의 도곡리 다리라는 실제 영화를 모티브로 하였습니다. 한국전쟁을 배경으로 하는 이 영화에서 윌리엄 홀튼의 상대 배우가 바로 극중에서 언급되는 그레이스 켈리였던 것이죠. 그레이스 켈리는 한국에서도 유명한 배우임과 동시에 당시 시대를 대표하는 배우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그레이스 켈리가 되어달라라는 말은 상당히 낭만적인 로맨틱한 말로 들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영화의 제목인 리코리시 피자는 영화의 배경인 70년대 캘리포니아 남부지역에서 인기를 끌었던 레코드샵 체인점 이름입니다. 당시를 추억할 수 있는 이름이기 때문에 이런 제목을 선택했던 것 같은데 한국으로 치면 이전에 개봉했던 영화 유열의 음악 앨범과 비슷한 맥락의 영화이며 뭐 새로운 예시를 들어보자고 하면은 2000년대를 배경으로 하는 한국 영화가 등장했는데 이 영화의 제목이 영화마을인 것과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시에 이 영화마을이 참 동네마다 있었죠. 굉장히 유명했는데 지금은 다들 어디 갔는지 보이지가 않네요.